안녕하세요. 3D펜 아티스트 만들래입니다. 오늘은 오징어 게임에 등장했던 진행요원을 만들 건데요. 요즘 가방에 핸드폰에 이거 하나씩 달고 다니는 게 유행인가 봐요. 그런데 저는 1도 안 부럽습니다. 그까이 꺼 대충 하나 만들어 달고 다니면 되지 않겠습니까? 아무튼 먼저 도안을 따라 대충 뼈대를 만들고 필라멘트를 두세 번 쌓아준 후에 볼륨감을 만들어줍니다. 좀 뜨거울 수 있으니 장갑 착용하는 걸 추천드리며 좀 더 튼튼해지도록 사이사이에 뼈대를 만들어줍니다. 자, 뼈대가 완성되었으니 차근차근 빈 공간을 메꿔가며 면 채우기를 합니다. 적당히 면 채우기가 끝났다면 이제부터 디테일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?
놓치마 정신 좀.
자, 다시금 정신 차리고 인두기로 표면을 매끈매끈하게 다려가며 세밀한 형태로 만들어줍니다. 이제 좀 그럴싸해 보이네요. 그럼 거친 부분과 움푹 들어간 곳을 쇠줄로 전부 갈아주고 100에서 400방 순으로 방수를 높여가며 마무리해줍니다. 그 다음 열쇠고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주고 색칠하기 위한 밑작업, 휴대용 토치로 표면을 좀 더 매끈매끈하게 만들어줍니다. 어때요? 피부샵에서 물광 낸 것처럼 광이 나죠? 아무튼 뽀뽀 한번 하고 일병부터 차례차례 색칠해줍니다. 라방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에 두껍게 바르지 말고 얇게 바르고 건조하는 방법으로 두세 번 반복해주면 좋습니다. 건조는 히툴로 해줬고 히툴이 없다면 드라이기를 사용해도 됩니다. 색칠이 끝나면 가면에 들어갈 네모 세모 동그라미를 만듭니다. 여러분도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. 그 다음 위치를 잡고 붙여줍니다.
겨울철은 건조하기 때문에 피부 보습이 굉장히 중요하죠. 그런 의미로 유광 마감재만 뿌려주면 드디어 완성은 아니고요. 죄송합니다. 가방에 부착할 수 있도록 고리를 만들어 주면 드디어 완성입니다. 이제 가방이든 핸드폰이든 어디든 달고 다니면 예쁠 것 같아요. 물론 제 가방에 달고 싶지만 이건 여러분께 드리려고 만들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채널 커뮤니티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2021년 한 해 동안 제 채널 아낌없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만들래였습니다.